자, 그 다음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대부입니다. 임대. 24번에 보면 임대가 나왔습니다. 임대. 자, 밤하늘에 별처럼 쏟아지는 임대물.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국에 실업자가 많이 생겼어요. 많이 생기고, 그동안에 우리 이제 이런 커피점 이런 것도 관공서에서 경매가, 공매가 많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전부 다 코로나 때문에 한 3년 전에 받은 사람은 중간중간에 막 손 바뀜 다 했습니다. 아이고, 장사 안 되네 해갖고 막 전부 다 막 손 들고 나오고 다시 공매하고 다시 나오고 막 이렇게 많이 됐어요. 자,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로나 되기 전에 우리 수강생 이거 낙찰 받습니다. 원래 이거는 뭐냐 그러면요, 이 꽃갈 모자, 저기 운동장 안에 요거를 줍니다. 요거 빌려줘. 커피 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는 엔진스를 넣었습니다. 넣었는데 요거 낙찰을 받아 가지고 이게 1년에 이게 이제 보면 1200인데 1456만원 받습니다. 근데 이제 이 국가기관 거는 임대는 좀 뭐가 좋나 그러면요, 권리금이 제로입니다. 권리금 제로, 전세 보증금 제로, 월세만 1년치 선불하면 됩니다. 월세. 조금 좋죠? 자, 우리 옆에 커피점도 그래요. 여기 보증금 5천에 권리금 1억 들어갔어요. 내가 알거든, 바로 옆집이라서. 그리고 월세를 한 달에 200씩 준단 말입니다. 근데 안 좋은 거는 월세를 1년치를 선불하라. 이게 조금 안 좋은데, 자, 보증금도 없고 전세 보증금도 권리금도 없고 너무 간단하잖아요. 그죠? 간단하고, 어떤 경우에는 이 친구도 이렇게 해갖고 이제 낙찰을 받았는데 월 매출이 한 2,500 나오더래요. 이 낙찰 받고. 그래갖고 한 달에 알바 비용하고 다 뛰게 한 1,500. 통장에 한 1,000만 원씩. 5년간이니까 요거 하나 낙찰 받고 6억 벌었어요. 6억. 낙찰 받고 좀 있으니까 누가 전화가 왔더래요. 명의 변경 좀 바꿔주라. 1억 주구만. 근데 관리공단에 가보니까 너 명의 변경 안 된대. 명의 변경. 그래서 사업자 할 때 처음 할 때 잘해야 돼. 내가 봉급제입니다. 은행 지면에서 1년에 한 1억 5천 받아요. 봉급을. 그러면 또 4명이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럼 와이프 명의 하면 좋아요. 소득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세금도 내기 종합소득 좋죠. 그렇게 해야 되지. 한 사람 앞으로 몰빵 보면 세금이 막 엄청 높으면 높을수록 누진세죠. 우리나라는. 누진세이기 때문에 분산하기 좋다. 그래서 이게 이제 명의 변경이 안 되는데 법인을 하면 안 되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법인. 법인은 대표이사가 바뀌면 되거든요. 바뀌면 은행도 그래요.
주식회사가 있는데 대출 나갔는데 제조업입니다. 사장님 바뀌어서 대출 끌어서는 안 합니다. 기업체는 그대로 있고 대표사 바뀌는 건 아무 문제도 아니에요. 그냥 A가 B가 바뀌면 <clears throat> 대표자 변경에 받아갖고 막 싹 바꿔봅니다. 요거도 아마 될 거로 법인을 받아서만 좋겠나 생각 듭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1456만 받아가지고 요거를 저한테 효자라고 했어요. 효자라고 했어요. 자기가 원장님 제보고 항시 전화 옵니다. 전화 오면 그냥 사부님이 합니다. 원장님 없고 사부님 잘 계십니까? 해놔갖고 이 친구가 이제 지난번에 선물해 준 게 랜드맵입니다. 랜드맵. 지도 보는 겁니다. 하여튼 근데 그래가지고 효자가 이놈이에요. 효자. 단기 효자가 아니라 한 달에 1,000만원 통장에 돈 넣어주는 게 이게 효자랍니다. 효자. 그래서 한 5년 하다가 제주도 가서 지금 커피 좀 세 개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요거 나중에 낙찰 못 받으면 어쩔래 했더니 한 돈 1,000만 원 받고 안에 기계 다 넘가 줄랍니다. 들어온 사람한테. 그래 하더라고요. 자, 근데 이게 코로나 돼가지고 최근에 보니까 2018년도에 자기가 이제 5년 돼서 이제 단산 낙찰 받았죠. 그때가 2860만원입니다. 2860. 그래서 이렇게 영업을 했어요. 이렇게 영업을 하다가 그 다음에 또 이게 한 2년 하다가 코로나 워낙 심해갖고 작년, 재작년에 요로 또 잔금을 안 내고 또 못하겠다 이러니까 또 단순 낙찰 받았습니다. 다른 사람이 1970만 받았어요. 1970만원 받아갖고 지금 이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이제 요거는 이제 숫자는 이제 적당해요. 아마 코로나 조금 흘러가면은 좋을 것 같는데, 자, 위치 한번 볼까요? 위치 간단하게. 위치가 어디냐 하면은, 우리 만남의 광장 B입니다. 창원 스포츠 파크, 그죠? 창원 종합운동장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창원 종합운동장 안에 세 개를 제가 설명할 겁니다. 자, 한번 봅니다. 우리 위치를 할 때는 저는 항시 다음은 네이버를 안 갑니다. 네이버를 안 가고, 여기 있네. 다음으로 갑니다. 다음 가서 네 번째 지도 눌립니다. 지도 눌리가지고, 창원 종합 한번 오죠. 종합운동장. 운동장에 보면은, 방금 설명드린 것이 지금, 여기 운동장이 있어요. 요 큰 운동장, 작은 운동장, 뭐 경륜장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오늘 요거 설명드릴 거고, 여기 방금 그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그 중국집이 있어요. 카페. 중국집이 있습니다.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은 이제, 이건 GS 편의점. GS 편의점이 있습니다. 요 세 가지를 좀 설명드릴게요. 그럼 요거는 이 밖에서 road view를 보면요. 꼴뚜 요거를 딱 갖다 놓으면은 이렇습니다. 요게 이제 요 아파트 단지죠. 단지에 대로를 지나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저 안에 하나 보이네.
요 꼴뚜기죠, 꼴뚜기. 요 천막 있죠? 지금 요거면 돼요, 요거. 요게 이제 1년에 1456만원, 한 달에 월세 120만원 정도 준 그겁니다. 그럼 요거 낙차 받아갖고 5년 동안에 아까 6억 벌다, 6억 벌어갔습니다. 그럼 괜찮은 거죠? 그럼 이게 이런 게 요만 오느냐? 전국에 다 나옵니다. 전국에. 차움에도 많아요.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낙찰을 받아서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럼 요런 거를, 그러면은 이게 주소가 어디죠? 주소가 의창구 되어 있죠? 의창구 들어가 있는데, 그럼 요거를 집에 가셔갖고 여러분들이 자기 동네가 있죠? 그럼 그거는 한번 조회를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들이 조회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자기 동네에 뭐가 나오는지 한번 해봅니다. 자, 다시요. 동네에 갑니다. 동네에. 자, 이건 공매죠, 공매. 공매는 요거 가야 됩니다. 여기. 요거 가셔가지고 검색합니다. 자, 집에 가서 잘 해보세요. 자기 동네 임대 치고 주소 치고 하면 됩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뭐 낙찰을 하면 될 겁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임대 경남의 의창구니까 의창구 해가지고 물건이 진행이 아니고 낙찰하고 검색합니다. 해보면은 그동안에 516건이 임대가 나왔대요. 516건. 그럼 자기가 그 사는 사람 대강 압니다. 아, 북면이고 이게 팔룡동이고 뭐 쭉 있죠. 이게 보면 많습니다. 그죠? 초등학교 노상 주차장이 짜고 뭐 나오네. 그죠? 쭉 식당도 있고 뭐 많아요. 그럼 이게 3년 빠르면 1, 2년, 2, 3년, 5년 뒤에 막 나옵니다. 다시. 그리고 1년 하다가 또 그만둔다는 사람 있죠. 또 그 사람 것도 나오고. 왜냐 그러면 옛날에 1년에 2천만 대 지금 4,500 써버렸어. 너무 많이 썼어요. 그러면 1년 있다가 못하겠다 그러면 이제 다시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때 또 2,500 써갖고 낙찰받아 또 하시는 분도 있고 뺏기는 사람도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쭉 보시면은 자기 동네에 전국적으로 놓은 것이 쭉 데이터가 뜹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데이터를 보시고, 아, 이게, 아, 이거 우리 동네 건데, 이거 자기가 압니다. 대강 자기 동네는 보고 찾아보세요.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 봅니다. 그 다음에 25번은, 요거는 이제 그 뒤에 후임자가 2,800에 받았고, 2년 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결국은 또, 1970만원에, 그죠? 2000년도 또 다시 나왔네, 그죠? 나와고 낙찰 받은 사람이 지금 영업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27번입니다. 27번은, 이게 이제 1700이 나왔어요. 1700이 나왔는데, 이 식당입니다. 이게 아까 그 운동장 왼쪽 편에, 아까 GS 그런 거입니다. 원래는 식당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우리 그때 나왔을 때 제가 갔다 수강생 갔다 오라 했더니 1700이다 1년에 갔다 오라 했더니 전부 다 열에 9명은 입이 툭 튀어나와가지고 원장님 그거 뭐 돈 안 되겠던데 아까. <laughs> 그랬더니 한 사람이 낙찰받았어요. 이렇게 바꿉니다. 바꾸는데 이제 바꿔가지고 그 사람이 요거를 옛날에 이게 주차 면적이거든요. 요거 주차면을 막 꺼놨습니다. 이게 차 대는 쪽으로. 근데 핑계를 댔습니다. 너거 50평 땅하고 건물 10평하고 임대난 거 아이가? 앞에 50평 내놔라. 요거 주차면 요거 틀려라 요거. 이래가지고 요거를 만듭니다. GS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앞에 주차면 안 쓰고 데크로 만들라고 이렇게 씁니다. 자, 그럼 좋은 점 뭐냐 그러면은 GS하고 CU가 있는데 CU보다는 GS가 더 좋더라. 이 반품이 잘 되니까. 자, 그냥 이거 또 GS를 하니까 4천만 원은 그냥 주더라. 무상으로 주고 7대 3으로 내가 7 가져오고 GS가 3을 가져가는 거죠. 입금해서. 자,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게 한 5년 계속 한 걸 보니까 장사 됐다 이 말이죠. 되니까 하는 거죠. 뭐, 그죠? 한 달에 한 300만 원. 낙찰이 3,570이니까 한 달에 300만 원 월세 주는 걸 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또 팔렸는데 요거도 한 1,000만 더 붙여 누가 낙찰 받았다. 5년 지나가지고 낙찰됐습니다. 자, 그래서 볼 때는 요건데 내가 운용할 때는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죠? 그림을 항시 경공매에서는 그림을 잘 그려야 돈이 됩니다. 똑같은 거 맨날 요거 해가지고 이 또 해갖고 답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항시 이렇게 변경을 잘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연구를 해야 되겠다. 이런다. 그래서 이제 GS 편의점으로 사골시 한 달에 한 300만 원, 6년간 운영했다. 그죠? 운영하고 최근에 이제 바뀌었습니다, 주인이. 자, 그 다음 봅니다. 28번은 이 옛날에 이 뷔페가 있습니다. 이 운동장 안에 보면은 축구 선수들이 많이 쓰고 하는 뷔페가 있어요. 그 뷔페인데 요거를 지금은 이제 이 중국집에서 중국관으로 지금 바꿨습니다. 중국으로. 그걸 바꿨는데 좋은 점이 뭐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아까 보다시피 여기가 지금 그 주차가 좋거든요. 주차가 엄청 좋습니다. 주차가 뭐 종합운동장 안에 무료 주차합니까? 100대, 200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중국집인데 중국집은 또 좋은 점이 이게 뭐냐? 이게 뭡니까 이거? 일반집 뭐예요? 술을 판다. 그 중국집에 빼갈 맥주, 소주 팔던 팔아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요 중국집 바꿨는데 그 당시에 보니까 에어컨부터 수저까지 다 대줍니다. 그럼 왜 이리 다 대주느냐?
자, 옛날에 이랬거든요. 낙찰이 5년 쓰고 6년 쓰고 낙찰이 떨어졌어. 그럼 새로 좀 들어와야 되는데 나가라 하니까 안 나가요. B.J.R. 뭡니까? 배 째라. 아, 이래야 됩니다. <laughs> 그렇게 배를 탁 짤 수는 없으니까 소송하고 1년, 2년 막 걸립니다. 1, 2년. 그러니까 아이고 안 되겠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전부 다 대줍니다. 100% 대주고, 이제 대주는 데가 안 대주고 막 그래요. 근데 대부분은 지금 대주는 추세입니다. 대주고, 낙찰자가 바뀌면은 사람 CEO만 살짝 바뀌는 걸로 막 이렇게 해서 그냥 쉽게 접근하도록 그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그런데 중국집에서 이게 금화라 그는 옛날에 임차를 딴 데서 하다가 너무 이 사람들 좋아했어요. 낙찰 받고. 그죠? 그리고 여기 종합운동 안에 무료 주차장이 되니까 연말에 100명 집합하는데 요 100명 수용이 돼요. 방이 룸이 뭐 10개나 되고 뭐 그러니까 안에 전체 면적이 130평. 그래서 이런 것까지 전부 다 대주더라. 그래서 식당 할 때도 여러분들이 구태여 권리금 주고 뭐 보증금 주고 식기 사들라고 할 필요 없어요. 예, 국가기관 거 빌리면 보통 이런 게 다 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29번. 자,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봉급제 하다가 여직원이 이제 그만두고 내가 뭘 해야 되겠다 해갖고 하고 나서 요거 진동에 종합복지관을 잡아라. 종합복지관. 요 보면은 이제 안에 그 수영장도 있고 그래요. 종합복지관 안에 있는데 요거를 낙차 받습니다. 받아가지고. 그 이제 낙차 받는데 이게 보면은 638만원 1년에, 그죠? 이래갖고 이제 허가일부터 3년, 1회 한해서 갱신 가능. 그럼 6년, 뭐 이런 겁니다. 아, 6년 동안에 쓰는 겁니다. 예. 그래갖고 창원시에, 그 당시에는 창원시에 주소나 영업소를 둔 개인 또는 법인이다. 그래서 보통은, 지방권은 그냥 70%가 제한합니다. 보통 이게 자기 그 시 주민등록된 사람 보통 제한해요. 김해 뭐 김해시. 그죠? 그렇게 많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요것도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자, 이 낙찰 받았어요. 예, 638만 수강생이 낙찰을 받습니다. 얼마에? 670만원. 그럼 한 달에 나누기 12달 하면은 한 달에 한 50만 되죠. 5, 60만원 월세 주고 관리비는 거의 없대요. 자, 그런데 이제 오픈을 하면서 꼭 원장님 테이프 커팅하러 오십시오 하면은 또 잡니까 원장님이? 이거 보입니까? 이거 보입니까? 뭡니까 이거? 아이 또 한 2, 30만 갑니다 이게. 막 좋습니다. 하여튼 막 이렇게 해서 낙찰이 돼 가지고 제가 테이프 커팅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 강좌가 많이 있어요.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요 강좌 일단 요거 두 개라도 올리랑 한번 보세요. 집에 가서.
자, 그 다음 봅니다. 30번. 요거는 이제 우리 용조수에, 요런 게 있어요. 용조수에 중간에 이렇게 이제 매점이 있습니다. 매점을 이렇게 놔두고 합니다. 자, 여기가 우리 사이입니다. 사이고, 우리 손자 두 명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저하고 가서, 제가 봤어요, 이게. 가서 한번, 가서 이렇게 봤습니다. 영주 호수 안에 수상 휴게소다. 용주호수 아십니까? 어딘고? 모르죠?
예.
어디냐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용주호수는 우리 창원에, 자, 다음에 어디 간다고? 지도에 가서, 그죠? 지도에 가서 이렇게 해서 치면 나올 겁니다. 자, 나오네. 이 창원시청이 여기 있습니다. 로타리고, 여기가 창원시청 큰 로타리죠. 대형 창원시청이고요. 쭉 중간에 보면은 호수 큰 게 있죠. 이 분수도 나오고. 자, 여기입니다. 여기에 뭐 빌려주겠대요. 요거를. 그죠? 요거를 빌려주겠대요. 가벼워서 사람들이 운동하다가, 사람들이 많이 다니거든요. 굉장히 많이 다닙니다. 운동한다고 막 왔다 갔다 하고. 이 단점이 뭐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 술을 못 팔게 해요. 술. 이제 조리된 것, 주류, 담배, 요거는 못 합니다. 주로 이게 이제 큰 이제 핸디캡입니다. 핸디캡이고, 그래서 요거를 낙찰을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영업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예전에는 2018년도는 누가 2800에 하다가 아이고 나 1년 하고 뭐라겠다 했는 거 어쨌는가 다시 나왔어요. 놓아가지고 지금 1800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 2019년도부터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것도 기간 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젠가 모르겠는데 찾아보면 나오겠지만은. 자, 또 봅니다. 31번에 우리 창원의 진해로, 진해 가면 진해로 가시죠. 바닷가 이게. 바닷가에, 여기 바닷가 여기 있는데 보면 여기 이제 진해로, 그러니까 진해로. 여기가 낙차 받은 사람, 예전 낙차 받은 사람은 1년에 빌딩 샀대요. 1년에 빌딩 살 정도 돈을 벌었대요. 그리고 여기서 옛날에 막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팔렸습니다. 그때는 술, 담배를 팔 수 있도록 해놨어요. 해놨는데, 요번에는 이제 술, 담배를 못 팔게 가지고 낙찰가 떨어지고, 또 이제 코로나 와가지고 더 떨어지고 하면서 1년에 요거는 1층은 7,100만원, 2층은 3,500에 이렇게 진해로, 이게, 3,500인데 보면 많죠, 그죠? 사람이 많이 들어옵니다. 800만원인데 이런 사람은 너무 순진하신 분들이고, 요렇게 들어온 사람들이 되더라. 그죠? 1층은 커피 팔고 한대죠. 거기에는 이제 7,100에 팔렸습니다. 7,100에. 진해도도 좋습니다. 이게 전국에 다 있는 거예요. 전국에. 창원 있는 게 아니고 인천에. 자, 여러분 실업자 있었겠죠? 그럼 실업자 그분 잘 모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걸 어떻게 검색하느냐? 그럼 원장님 검색은 어찌하면 됩니까? 하면은 어찌하면 되죠? 검색은.
자, 옥션원 갑니다. 옥션원 옛날에 구독자입니다. 옥션원 가서 공매 가서 임대 눌리고, 자, 눌렸어요. 자, 공매 가서 임대 눌립니다. 임대 눌리가지고, 자, 어디 해볼까? 인천. 자, 인천에 보니까 막 나옵니다. 인천에 22개 나오네. 그죠? 인천에 이렇게 해서 22개가 쭉 나옵니다. 교육연구시설 사고 뭐 나오죠? 쭉, 뭐 매점 나온다. 그죠? 매점 400만원 나옵니다. 어딘가 모르겠는데 쭉 보시면 돼요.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서울 또 나옵니다. 서울도 서울에 딸내미 아니요 놀지 말고요. 낙찰 받아서 해라 하면 됩니다. 그러면 뭐고 임시정부 기념관에 1년에 3천만 원 하겠다 뭐 이런 거다. 그죠? 쭉 보시고 여러분들이 적당한 거를 주로 지하철, 우리 지하철가 뭐 매점 많이 있죠. 그런 것도 많이 나옵니다. 그 서울은 뭐 서울시의 주소가 돼서 이런 거 많이 안 따집니다. 안 따지고 그런 게 이제 거의 막 70%, 80%는 그냥 일반인들 할 수 있도록 구로구에 뭐 그죠? 뭐 쭉 놉니다. 보세요. 집에 가서. 자, 또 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임야 농지를 조금 보겠습니다. 자, 온비드에 가면은 온비드 활용 후기가 있어요. 활용 후기. 자, 이제 공매에서 돈을 많이 벌고 싶다 그러면은 온비드 활용 후기 가면은 이 역대 수기 공모전 당선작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임야가 있죠. 임야를 낙찰받습니다. 누가? 이 지분입니다. 지분 낙찰받았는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온비드 가서 정보센터 가서 역대 수기 공모전에 가서요. 254번에 보면 나옵니다. 나오고, 자, 왼쪽에 요게 있네요. 요게 여러분들이 많이 전화하세요. 혹시 개인 회원 가입이 안 된다, 공인인증서가 등록이 안 된다 그러면은 이 원격 지원해 줍니다. 고객 원격 지원. 그리고 집에 20분이 걸려도 30분 걸려도 예쁜 아가씨 목소리 들리면서 다 해줍니다. 아니죠? 자, 앞으로 공매하다가 의문사항 있다. 전화번호 몇 번요? 1번 원장님한테 전화한다. 2번 1588-5321 전화한다. 2번입니다. 2번. 아시겠어요? 2번. 그거 전화하면은 다 알립니다. 거의 95% 아시줍니다. 그래서 그것도 또 해결 안 되면은 원장님한테 문자를 연다든지 하면 됩니다. 근데 원장님한테 이런 게 있어요. 문자가 막 갑니다. 특히 온라인 반들 자주 문자 가는데, 아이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답신은 줄 필요 없어요. 그게 한 50개 100개 쌓이면은 제가 질문한 것도 찾지를 못해요. 낑겨가지고. 아시겠어요? 의례적인 인사는 좀 하지 마시라고. 단체 카톡도 마찬가지고. 그죠? 이게 그냥 막 인사 쪽 그냥 이런 거는 할 필요 없습니다. 저는 안 해도 다 알아요. 마음속으로. 아니까 구태여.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뭐 문자 보내서 고맙습니다. 뭐 이런 거는 막 수십 개가 있으면은 제가 눌리가지고 끄기 바빠요. 끄기 바쁘고 진짜 막 질문을 찾아야 되는데 찾아보면 나중에 보면 어디 있는가 몰라. 100개, 200개씩 막 쌓여가 있으니까. 그래서 의뢰인 답변은 안 하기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 254번을 보시면은 뭐가 있느냐? 이런 게 있어요. 여기에 이제 지분을 4분을 샀는데 이 두릅입니다. 두릅. 요새 비싸죠? 이거를 자기가 본께는 완전 그냥 두릅에 지천에 깔리더래. 그 낙찰받은 그게 깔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나머지 지분한테 전화를 해봤더니 아이고 우린 서울에 사는데 그 신경 쓴다 그런 거야. 알아서 막 두릅에 다가가든지 하래. 그래 이거를 해마다 그냥 저기 농협 가서 파는데 막 돈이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막 들어오더래. 예. 땅 산 거는 얼마입니까? 땅 산 건 얼마 안 돼요. 땅 산 거는 뭐 2천만 원, 3천백이 안 되는데 여기 있죠. 2,700에 받은 원주에 받은 건데 임야에 받았는데 두릅이 그게 막 많은가 봐. 많은데 지가 4분의 1인께네 4분의 1만 내가 가오면 되겠지 싶은데 나머지 사람들이 필요 없대. 우리는 그런 필요 없고 <laughs> 알아서 막 가서 농협 팔든지 막 알아서 다 처분하이소 이렇게 하더라. 자기가 이제 이렇게 해서 포장 이런 걸 막 써놨습니다. 그래서 공매에서 돈을 많이 벌려고 다 숙제입니다. 어디 가느냐? 온비드입니다. 온비드. 딴 데는 없어요. 온비드 가갖고 잘 모르면은 니은자 쓰죠. 온비드 가서 니은 오른쪽 있죠. 이거 뭡니까 이거? 딱 뭐죠 이게? 다시 온비드 갖고 숙제입니다. 이거는 자 니은자, 니은자의 오른쪽 가니까 온비드 활용 후입니다. 요거 눌리면은 이게 나와요. 이 55개 바로 비는 거 요거는 최근 작품이고 한 칸 밑에 역대 수기 요 한 칸 밑에 거를 쓰면은 276개 있습니다. 그럼 여기 보면은 이제 아까 그런 것들 나와요. 예, 조금 오래된 거, 요거는 이제 이 작년도까지 해놓은 거 주로 나옵니다. 이거 보면은 뭐 좋습니다. 그죠? 어떤 거는 800만 원이 뭐 3억 8천이 됐습니다. 이런 것도 있어요. 자, 800만 원이 3억 8천이 되면 좋은 게 나쁜 게요? 괜찮은 거요? 검색에다가 여기 있네. 800만 원. 자, 4번이네. 800만 원이 3억 8천만 원으로 됐다. 좋죠? 이런 것들 들어가 있습니다. 예. 나의 에마 구입기. 에마가 뭐고? 자, 하여튼 뭐 이런 게 쭉 있죠. 이거 보세요. 간단간단하니까. 그죠? 간단간단합니다. 보통은 A4 안 합니다. A4. 이건 조금 길게 썼더라고. A4 안 하는데 뭐 이렇죠. 내만의 투자 원칙. 은행 이자를 무서워해야 된다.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나. 은행 이자를 무서워해야 되겠죠. 이제 무서워해야 됩니다.
주택담보대출이 뭐 7%, 8%가 연말에 되면 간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명지도 상관없다. 이종 주거지역 이런 거, 계획관리, 자연녹지. 그래도 부동산 공부 좀 했네. 감정가 30% 이하에서 고른다. 대출도 잘해주더라. 그죠? 미래 가치가 좋은 거 뭐 이런 겁니다. 자, 보세요. 집에 가서 보면은 돈 많이 벌고 싶으면 보시고, 작게 벌라 하면 안 봐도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올 때는 제가 딱 보면 압니다. 아, 온비드 수기를 읽고 오셨구나. 눈이 벌써 틀려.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공매 이런 사람은. 자, 넘어갑니다.